일본 대학 어느 동아리실 일본인 학생 한 명이 한국인에게 한국인으로서 일본에게 감사해야 한다며 소리치고 있는데요. 대체 무슨 사연일지 오늘 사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도쿄에 살고 있는 하루카라고 해요. 팬데믹 이후에 많은 한국인들이 엔저 현상으로 일본의 물가가 저렴하다며 일본으로 여행을 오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많이 싫어했던 것 같아요. 엔저 현상으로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인기 관광지뿐만 아니라 지역사회들도 혼잡해졌어요. 제가 살고 있는 도쿄도 정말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데요. 저녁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큰 소리를 지르는 사람도 있고 길거리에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안 그래도 사람이 많아서 지하철이 복잡했는데 많은 관광객들로 항상 지하철이 붐비고 있죠. 특히 관광객들이 많아지면서 음식, 쇼핑 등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솔직히 예전보다 힘들어졌기 때문에 더더욱 외국인 관광객들이 우리 일본을 방문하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저를 비롯한 많은 일본인 친구들은 살면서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주변에 여권을 보유하고 있는 친구들도 몇 명 안 되죠. 사실 일본은 자국 내에서도 다양한 명소와 풍부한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일본인들은 굳이 해외로 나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언어 장벽으로 인해 해외여행 자체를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아요. 일본에는 전 세계 많은 관광객들이 오지만 특히 한국인 관광객이 정말 많이 찾아와요. 사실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달된 나라라는 얘기도 많이 들리고 주변에 한국의 문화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저는 한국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렸을 때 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셔서 부모님이 할아버지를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저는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을 평가할 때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오랜 시간 극우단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한국은 일본한테 감사해야 하는데 일본을 원망한다며 한국을 괘씸한 나라라고 제게 종종 말씀하셨어요. 한국의 경제에 대해 뉴스에서 나올 때면 한국의 모든 것은 일본에서부터 전파된 것이고 일본의 모든 것을 베껴가서 성장했는데도 일본을 원망하는 한국인이 있다면서 제게 한국은 배은망덕한 나라라고 말씀하셨죠. 한국의 산업정책은 일본의 경제 발전 모델을 분석해서 한국의 경제성장 전략을 세웠다고 말하셨고 한국의 자동차도 초기 일본의 기술을 도입해서 생산을 시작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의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도 일본의 소니, 파나소닉 등의 기술 이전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한국의 케이팝이라는 것도 일본의 제이팝을 따라한 것이라고 했어요.
게다가 일본은 한국에게 철도도 깔아주고 한국의 지하철도 일본 지하철을 모방하여 만들어진 시스템이며 도시계획까지도 일본의 도시계획 및 주거단지를 모방했다고 말했죠. 저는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자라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이란 나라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할아버지의 영향으로 한국을 싫어하는 저와 달리 많은 친구들은 한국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한국의 아이돌인 비티에스와 블랙핑크 같은 케이팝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한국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스는 일본에서 굉장히 열풍이 불 정도로 유명한 드라마였죠. 그 외에도 한국의 음식, 화장품, 패션 등 다양한 한국의 모습을 동경하며 한국을 사랑하고 칭찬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죠. 주변의 많은 친구들은 유튜브로 한국의 뮤직비디오, 드라마, 먹방 등을 찾아보았고 몇몇 친구들은 일본 정부가 한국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며 주장하는 친구들까지 있었어요. 대체 일본인인지 한국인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일본 친구들이 한국에 열광을 했죠. 대학에 진학하면 한국을 여행하겠다며 여권을 만드는 친구들이 많아졌고 한국의 화장품을 자랑하는 친구들도 많아졌어요. 대체 한국이란 나라가 어떻길래 많은 일본 친구들이 칭찬하는지 조금 궁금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할아버지 말씀처럼 한국은 일본을 베껴서 성장한 나라니 당연히 일본보다 못한 나라일 것이 분명하다는 생각에 애써 궁금한 마음도 지워버리려고 노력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진학하게 되었을 때 저는 일본 대학교에 꽤 많은 한국인 유학생들이 있어서 놀랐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다닐 때는 한국인 관광객만 봤기 때문에 제 또래 한국인 친구들을 본 적이 없었는데 대학 때는 많은 한국인 친구들이 있었어요. 한국 유학생들은 대부분 일본 학생들보다 키도 크고 피부도 깨끗해 보였고 예쁘고 멋있었어요. 많은 한국 유학생들은 패션 감각도 뛰어나고 부티가 나는 것 같았어요. 특히 웃을 때 치아가 고르게 자라 있었는데 저는 덧니가 컴플렉스여서 한국 유학생들 앞에서는 저도 모르게 입을 가리게 되었죠. 한국이 일본보다 못할 것이라 생각하고 자랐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인들도 일본인보다 못할 것이라 단정지었는데 가까이서 본 한국 유학생들은 정말 예쁜 친구들이 많았죠. 대학 수업을 들을수록 저는 한국 유학생이 일본 친구들보다 더 뛰어나다는 것을 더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한국 유학생들은 한국어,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도 굉장히 잘했어요.
특히 일본인이 따라하기 힘든 영어 발음을 유창하게 할 때면 같은 동양인인데 왜 일본인들은 영어를 못하고 한국인은 영어를 잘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그 모습에 더 시기심이 강해졌던 것 같아요. 일본의 도움 덕에 한국이 잘 살게 되었다는 생각이 강해지면서 이유 없이 한국인들이 미워졌어요. 하지만 한국 친구들과 가까워질 계기는 전혀 없었기에 내색하지 않고 마음속으로만 생각했죠. 그러다 한국 유학생 한 명과 어쩔 수 없이 교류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저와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두 명의 친구들과 함께 같은 대학으로 진학했고 우리 셋은 대학을 다니면서도 친하게 지냈어요. 우리 셋은 대학에서 독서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요. 함께 대학에 온 친구 중 유미는 한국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친구였어요. 어느 정도로 한국을 사랑했냐면 한국에서 나오는 드라마라면 밤을 새서라도 꼭 챙겨보고 한국의 음식이 일본의 음식보다 맛있다며 인터넷을 찾아보며 한국의 음식도 만들어 먹고 대학에 입학하면 무조건 한국을 여행하겠다고 말하며 제 친구들 중 가장 먼저 여권을 만들었을 정도였죠. 심지어 일본 정부가 한국에게 제대로 사과하지 않아서 속상하다며 여러 친구들 앞에서 정부를 크게 비난하기도 했고 일본인인데도 아사다마오보다 한국의 김연아가 피겨스케이팅 할 때가 더 아름답고 우아하다는 발언을 했다가 많은 일본인 친구들과 싸웠던 적도 있던 친구였죠. 저는 그 친구를 이해할 수도 없었고 이해하기도 싫었지만 내색하지 않았어요. 사실 한국을 굉장히 사랑하는 것 말고는 괜찮은 친구였거든요. 근데 유미가 어느 날 독서 동아리에 한국 유학생 서연을 데려왔고 저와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었어요. 서연은 성격도 밝고 제게 친절하게 대했지만 저는 솔직히 서연이 한국인이라서 마음에 들지 않았죠. 서연은 동아리에서뿐 아니라 학교에서도 인기가 많았어요. 서연은 많은 일본인 친구들이 좋아할 만큼 예쁘고 활달하며 제가 봐도 사랑스러웠거든요. 한국인인 서연이 싫은 거지 서연이라는 사람을 싫어하지는 않았기에 최대한 내색하지 않고 지내려고 노력했는데 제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제가 대학교 입학할 때부터 짝사랑했던 선배가 서연에게 고백해서 사귀고 있다는 소문이 학교에 퍼지게 된 거였죠. 그 선배는 학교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여러 일본인 친구들이 고백했지만 단 한 번도 누군가의 고백을 받아준 적이 없었던 선배였고 저도 고백하고 싶었지만 다른 친구들이 거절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몰래 짝사랑하던 선배였어요.
선배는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했고 누구에게나 친절했어요. 그런 선배가 하필 한국인인 서연과 사귀다니 굉장한 질투심에 휩싸여서 저는 서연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서연이 동아리에 오는 것도 싫었고 저와 친하게 지내던 유미가 저보다 서연과 함께 다니려고 하는 모습도 꼴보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결국 저는 사고를 치고 말았어요. 그날은 동아리 독서 모임인 날이었어요. 유미는 역시나 서연과 팔짱을 끼고 모임 장소로 들어왔고 많은 친구들이 서연에게 반짝이는 눈빛으로 다가가서 선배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했죠. 그 순간 질투심에 눈이 멀었나 봐요. 무작정 서연에게 다가가서 일본이 철도도 깔아주고 도로도 깔아주고 산업시설도 건설해주며 한국을 발전시켜 주었는데 너는 한국인으로서 일본에게 굉장히 감사해야 된다고 말해버렸죠. 갑자기 서연에게 일본이라는 나라에게 감사해야 된다는 말을 하니 동아리에 있던 많은 친구들이 경악을 하면서 저를 쳐다보았는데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이미 내뱉은 말이라 주워 담을 수도 없었어요. 분위기는 쥐죽은 듯이 조용해졌고 모든 친구들이 저와 서연을 주목하니 저도 모르게 몸이 덜덜 떨렸어요. 그렇게 여러 사람의 주목을 받아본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서연은 주변을 한번 둘러보더니 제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일본이 한반도에 철도와 도로를 건설하고 공장과 산업시설을 건설한 이유는 한국의 군수물자와 자원을 수탈하기 위함이지 한국의 발전을 위해서가 아니야. 많은 한국인들은 일본이 만든 산업시설에서 저임금과 열악한 노동 조건에서 강제로 일해야 했고 경제 발전보다 고통이 더 많았어. 일본은 한반도의 풍부한 자원인 석탄, 철광석, 목재 등 주요 자원을 일본으로 반출했고 한국의 농업 생산물도 대규모로 수탈해 가서 많은 한국인들이 식량 부족에 시달리게 되었어. 솔직히 지금의 일본 사람들은 좋아하지만 예전에 일본이 한국에게 한 짓은 굉장히 나빴다고 생각해. 그리고 지금의 일본 정부가 과거에 한국에게 한 행동들을 축소하고 은폐하며 역사를 왜곡하고 있는 부분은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 서연이 여기까지 말했을 때 저는 멈춰야 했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서연에게 반박해버렸어요. 내 말이 맞다고 해도 일본이 만들어 놓은 교육 행정 시스템과 교육기관으로 한국인들이 똑똑해진 건 사실이잖아. 일제강점기 시절 전에 한국 사람들은 일본인에 비해 미개하다고 했어. 그러자 서연은 조용히 저를 쳐다보았고 한숨을 한번 내쉰 후에 다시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서연의 눈빛에 움찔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어쩔 수 없었다는 생각을 하며 서연에게 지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본은 한국인들에게 일본어를 강제하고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말살시키려는 정책을 펼쳤어. 일본의 교육 목적은 일본 제국에 충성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것이지 한국인의 자율적인 발전이 아니었어. 그리고 수많은 한국인들이 강제 노동에 동원되었고 많은 여성들이 위안부로 끌려갔으며 한국인의 토지와 자원을 일본인이 소유했어. 게다가 일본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종교를 억압하고 신사 참배를 강요하기까지 했어. 일본은 한국의 경제 구조를 일본의 필요에 따라 재편성하고 한국의 기술 발전을 억제하기 위해 고급 기술과 산업 노하우는 일본으로 이전하는 정책을 펼쳤지 일제시대에 한국을 발전시키기 위해 도와준 적은 없었어. 쉬지 않고 말하는 서연을 보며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고 다른 친구들이 그만하라며 저를 말렸지만 저는 끝까지 분명 일본이 한국에게 기술을 전수했다고, 그건 분명하다고 서연에게 말하고 말았죠. 그러자 서연은 저를 분노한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저는 서연의 눈빛을 보고 도망가고 싶었지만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어서 멍하니 서서 서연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이 한국에게 기술을 전수한 것은 사실이야. 서연의 첫마디에 안도했지만 다음 이어지는 말을 듣고 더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어요. 일본이 한국에게 기술을 전수한 이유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패하게 되면서 경제 재건이 필요했고 국제사회에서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위함이었어. 미국의 권유로 한국과 일본은 강력한 경제동맹을 이루었고 일본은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함으로써 일본 제품의 주요 시장 기능을 할 수 있기를 원했지. 게다가 한국의 저렴한 노동력과 지리적 위치는 일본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생산 장소를 제공했고 많은 일본 기업들이 한국의 발전을 통해 국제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었어. 한국의 경제 발전은 한국인들의 자주적인 노력과 국제사회의 지원, 특히 미국의 경제적 원조와 한국 정부의 경제정책 덕분에 이루어졌고, 물론 일본의 기술 이전도 도움이 되었지만 일제강점기 시절에 한국이 일본에게 수탈을 당한 것을 생각하면 그 보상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해. 가장 중요한 것은 일본은 한국에게 저지른 잘못을 현재까지도 반성하고 있지 않다는 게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해. 저는 서연의 마지막 말에 아무런 반박도 할 수 없었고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았어요. 동아리의 친구들은 서연을 위로했고 제 주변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저와 고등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까지도 서연의 옆에서 일본인으로서 한국인인 서연에게 많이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말을 하고 있었죠.
유미는 서연에게 사과한 후 멍하니 서 있는 제게 다가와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줄 몰랐다면서 굉장히 실망했다고 말했어요. 저는 조용히 짐을 챙겨서 집으로 돌아왔고 일제강점기 역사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때까지도 서연의 말이 사실이라고 믿기 어려웠고 분명 서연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분명하니 제대로 알아보고 반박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역사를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제가 틀렸고 서연의 말이 맞았어요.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만 듣고 저는 진실된 역사를 찾아보지도 않고 한국인인 서연을 비난하려고 했었던 거였죠. 저는 여권을 만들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국 여행을 준비했어요. 여행보다는 제가 모르는 진실을 알고 싶어서였던 것 같아요. 무슨 생각이었는지 몰라요. 무작정 일제강점기 시절 역사를 볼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이박 삼일로 일정의 한국 항공권과 숙소만 예약하고 한국으로 떠났죠. 처음 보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굉장히 발전되어 있었고 지하철도 시설도 일본보다 깔끔하고 환승 시스템도 굉장히 편리했어요. 당연히 일본보다 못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죠. 게다가 한국 사람들은 일본인인 저한테도 굉장히 친절했어요. 숙소로 찾아가고 있었는데 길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헤매며 계속 두리번거리니 대학생으로 보이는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서 제가 숙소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고 데려다주기까지 했죠. 그렇게 이 일 동안 한국의 독립기념관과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을 방문하며 일제시대의 참혹함을 직접 눈으로 보고서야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저는 학교에서 도저히 서연을 볼 자신이 없어서 동아리도 더 이상 나가지 않게 되었어요. 저와 친했던 친구들은 더 이상 저를 보려고 하지 않았고 오히려 저와는 인사도 하지 않고 지냈던 몇몇 친구들이 소문을 듣고 제 말에 동의한다며 다가오기 시작했죠. 저는 진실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 친구들과 함께 한국이 괘씸하다고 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한국을 비난하지 않고 서연의 말이 맞았다고 얘기하니 제게 다가왔던 친구들조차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모두 떠나갔고 결국 제 주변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어요. 많은 학생들이 제가 걸어 다닐 때 웅성거리기 시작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를 비난하는 것만 같고 도저히 시선들을 견딜 수가 없어서 휴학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휴학계를 챙겨들고 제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짐을 챙기려고 아침 일찍 동아리실로 들어갔는데 하필 서연과 마주치게 되었어요. 다른 친구들이 오기 전에 짐을 챙기려고 일찍 왔기 때문에 동아리실에는 저와 서연 둘만 있었죠. 저는 고개를 들지 못했고 점점 숨이 막혀왔어요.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는데 발은 떨어지지 않고 움직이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서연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오랜만이야, 요즘 많이 바쁜가 봐 라고 인사를 먼저 건네더라고요. 제가 서연이었다면 화부터 냈을 텐데 서연은 그러지 않았죠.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나기 시작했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일전에 했던 행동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어요. 서연은 조용히 제 손을 잡으며 동아리 친구들에게 나누어줄 간식을 사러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자고 말했어요. 저는 서연에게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서연과 함께 간식을 사서 동아리실로 돌아오니 여러 친구들이 저를 쳐다보았고 서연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간식 싸왔다며 웃으며 제 손을 잡고 친구들에게 다가갔어요. 저를 보고 표정이 안 좋아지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더 이상 비난하는 친구들은 없었고 저는 친구들 앞에서 다시 한번 서연에게 사과했고 다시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은 다시 여러 친구들과 다니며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서연에게 사실 선배를 짝사랑했는데 선배가 서연에게 고백했다는 말을 듣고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고 말했더니 서연은 한국의 고등학교 때부터 사귄 남자친구의 사진을 보여주며 선배한테는 눈꽃만큼도 관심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장난을 치더라고요. 선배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해서 조금 부담스러웠고 이미 사귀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아서 서연도 당황스러웠다고 말했죠. 그러면서 조만간 남자친구가 일본으로 놀러온다며 학교에 데려와서 소개시켜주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여러 대화를 나누며 우리는 다시 함께 다니게 되었고 지금은 진심으로 서연이가 정말 좋아지게 된 것 같아요. 방학 때 서연이랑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한국을 여행하기로 했는데 이번에 한국에 방문하면 한국의 유명한 관광지와 맛있는 음식들도 먹어보고 싶어요. 지난번에는 이 일 동안 혼자 편의점 삼각김밥만 먹었어서 한국 식당을 경험해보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한국을 함부로 평가했던 점 많은 한국인분들께 정말 미안합니다. 제가 저지른 잘못을 사과하고 싶어서 용기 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하루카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고 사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 정부도 하루카님처럼 사과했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다음번에 한국에 방문하실 때는 즐거운 추억 많이 남기시길 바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탐험이었습니다.